그래서 새해를 시작하면서 날마다 새로워지는 교회의 비전을 가지고 새롭게 결단하는 제자의 삶은 어떻게 살아내야 하는가? 베드로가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습니다. 한 마리도 잡지 못해. 피곤하게 지쳐있는 베드로의 배에 예수님이 오르시고 육지에서 배를 조금 띄기를 무리들을 향하여 말씀을 가르치시고 말씀합니다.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내려라. 베드로가 뭐라고 말합니까? 밤새도록 고기를 잡았지만 잡은 것이 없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다. 말씀하신 대로 그물을 내리는데 두 배 가득 잡히는 고기를 잡았습니다. 이로 인하여서 모두가, 그의 동업자들 모두가 놀랍니다. 그런데 팔 절 말씀에 보면은 베드로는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이렇게 말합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게 제자의 시작입니다. 주님은 죄인을 부르러 오셨는데 나는 죄인입니다 말하니 영적 코드가 딱 맞아 떨어집니다. 세베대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 낚는 어부가 될 거야. 자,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 얻었다는 이 은혜를 깨달아지는 그 순간부터 우리는 무리가 아닌 제자의 삶을 살아야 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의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베드로는 은혜를 체험하자마자 주님 주신 말씀 앞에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고 말합니다. 솔직하게 모든 것을 버려두고 우리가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는가? 버려두라는 것은 필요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차선과 우선을 말합니다. 먼저 그 나라와 의를 구하는가, 이것을 말하는 것이지요. 내 부모보다도, 내 가족보다도, 내게 유익보다도 예수님을 먼저 우선순위에 두고 따르는가? 오늘 베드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따랐다고, 이런 베드로가 얼마나 칭찬 들을 말하는데 오늘 본문에는 칭찬 듣는 것처럼 보여지다가 곧바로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책망을 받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베드로의 칭찬과 실수 속에서 오늘 우리에게 제자의 삶을 일러주십니다. 그 첫 번째, 어떤 환경 속에서도 신앙 고백이 확실한가. 오늘 본문 이십칠 절로 이십구 절 말씀 봅시다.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 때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라.
예수님이 듣고 싶은 것은 사람들 얘기가 아니라 제자들의 이야기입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곳이 어디라 했죠? 잘못 말하면 목숨 빼앗길 수 있는 곳, 황제 숭배 도시. 잘못 말하면 내가 직장에서 불이익을 당할 수 있고 회사에서 불이익을 당할 수 있는 그곳에서 예수님은 내 인생의 전부입니다. 내 삶 속에 나는 하나님을 향한 고백, 하나님 이야기를 많이 하는가? 이 전쟁의 성패는 여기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 결단합시다. 새해는 어떤 사람, 어떤 환경, 어떤 형편을 만나도 예수님 얘기하겠다고, 신앙 고백하겠다고 우리 안에 이 결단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요, 새롭게 결단한 제자의 삶이 더 깊은 신앙으로 성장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멈추면 안 됩니다. 그 자리에 있으면 안 됩니다. 뒷자리에 앉았다가 앞으로 나와야 되고요. 주일 예배만 나오다가 주중 예배도 나와야 되고요. 금요 기도에도 나오고요. 새벽 예배도 나오고요. 말씀을 펼치고요. 기도하는 시간도 십 분 했더라면 이게 이십 분, 삼십 분 했더라면 한 시간. 여러분 점점 깊어져야 합니다. 왠지 아십니까? 두 가지 봅시다. 삼십 절부터 삼십일 절 말씀 봅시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신. 첫 번째, 신앙생활 속에 중심에 뭐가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은 가만히 있을 때 주어지는 게 아닙니다. 주님을 따라가기 위해서 더 깊이 알아갈 때 주님의 십자가와 부활이 우리의 견실한 신앙으로 흔들리지 아니할 믿음의 가치관으로 살아내는 은혜와 삶이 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와 부활을 빼버리면 우리는 종교 생활을 하는 겁니다. 아무리 여러분 열심히 봉사하고 헌신하고 섬기고 다녀도요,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와 부활을 빼버리면 종교인은 될 수 있지만 그는 절대로 주님과 연합된 자로 더 깊은 신앙으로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로마서 육 장 삼 절로 오 절 말씀에 세례교인을 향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은 줄 알지 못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를 받음으로 그와 함께 장사되었느니 이는 아버지의 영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심과 같이 우리도 또한 새 생명 가운데 행하게 하려면. 오 절 다 같이 읽읍시다. 만일 우리가 그의 죽으심과 같은 모양 십자가로 죽었더라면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과 같은 모양으로 연합한 자도 되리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와 부활이 내 삶의 중심에 있을 때 우리는 진정 제자의 삶을 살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좋으시면 아멘. 믿으시면 아멘. 좋으시면 아멘. 십자가와 부활 신앙으로 새 생명 가운데 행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는요, 더 깊은 신앙으로 성장하기 위해서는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가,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가. 삼십이 절 삼십삼 절요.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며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다. 베드로의 신앙 고백 위에 주님이 칭찬하셨어요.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것을 내게 알게 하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라. 성령이 하셨다. 네 안에 성령이 계시는구나. 그런데 이 말씀 신앙 고백 때문에 예수님이 이때로부터 제자들에게 주님의 십자가에 죽으심, 예루살렘에 올라 고난받으시고 사흘 만에 살아날 것을 말씀드렸더니 예수님을 붙들고 항변했다는 말은요, 주님을 향하여서 막 책망했다는 얘기입니다. 오늘을 보면 어떻게 주님께서 그 일이, 그런 일이 주님께 미칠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랬더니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딱 한마디 하십니다. 네가 지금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않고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구나. 오늘 우리 모두에게는 우리를 구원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이 자리에 나오신 줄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삶의 환경 속에서 어떤 환경 속에 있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면 이것이 신앙 고백이 될 것이고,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그 신앙 중심에는 십자가와 부활 신앙으로 견고하여 흔들리지 아니할 줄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새롭게 결단하는 제자의 삶, 세 번째는 죽기를 결단하는 것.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비밀이 숨겨져 있습니다. 아, 이거 무시라. 예수 믿으면 죽어야 되는구나. 예, 죽어야 됩니다. 죽지 않으면 절대로 살지 못합니다. 자, 봅시다. 삼십사 절부터 삼십칠 절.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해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자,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 한마디로 이건 이겁니다. 너 죽어라. 죽기만 결단해라. 그러면 내가 살려줄게. 명심하십시오. 내가 죽기를 결단하면 주님이 살려주신다. 할렐루야. 이 삼십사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 말씀의 핵심은 제자는 죽기를 결단만 하면 된다. 죽으란 얘기 아닙니다. 죽기를 결단하고 내가 주님 앞에 나는 죽었어, 이 가치관을 가지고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면 자기를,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고 나를 따를 것이라.
그리할 때에 어떤 환난과 어떤 시험, 실험, 환난, 역경이 다가와도 이 결단 때문에 반드시 믿음으로 승리할 줄 믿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사 절 말씀 보십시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한 일을 마치려 하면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 바울 사도의 삶에 성령의 사람들이 그의 인생 끝자리 예루살렘에 올라가지 말라고 말합니다. 거기 가면 환난과 결박이 기다리고 있다고. 그런데 나는 죽기를 결단했다. 죽었습니까? 아닙니다. 그로 인하여 로마로 가서 로마에 가서 복음을 전한 겁니다. 바울을 무너뜨릴 마귀 사탄의 궤계가 그 시기에 다가온 것이 아니라 가장 가까이 있는 성령의 사람들이 거기 가지 마. 가면 환난과 결박이 기다리고 있어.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아멘 크게 할 준비해요. 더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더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더 부유했으면 좋겠습니다. 더 인정받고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자녀들이 더 공부 잘하고 더 높은 자리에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은 내가 죽기를 결단할 때에 주님이 맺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 세태가 얼마나 악한지요. 삼십팔 절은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염란하고 죄 많은 세상. 이거는 도덕 윤리를 말하는 차원을 넘어서 하나님을 배교하고 배반하고 교회를 욕하고 얼마나 많은 정치인들이 악법을 만들려 하고 세상이 타락하고 누구든지 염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 그 사람을 부끄러워. 왜? 그는 무리 가운데 자기 유익을 쫓아 살다가. 그러나 제자는 그리하지 않습니다. 말씀 마칩니다. 새롭게 결단하는 제자의 삶. 첫 번째, 나는 어떤 환경, 사람, 형편을 만나도 신앙을 고백하는가. 두 번째, 제자의 삶. 나는 더 깊은 신앙으로 나아가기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중심에 두고 있는가. 더 깊은 신앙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나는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가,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가. 세 번째, 어떤 환경, 사람, 형편 속에서도 나는 오직 제자로서 복음과 주님 영광을 위해서 죽기를 결단하는가. 오늘 우리 모든 성도들의 삶에 연애가 있기를 축원드립니다.